대형 참사가 발생하는 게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그게 소위 보수정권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코트워치 김주형입니다. 코트워치는 시민들에게 필요한 법원 콘텐츠를 만드는 독립언론입니다. 이렇게 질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트워치가 법원 방청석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들은 참사 피해자 가족분들인데요. 대통령님께서도 유가족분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형사사법 절차에서는 참사 피해자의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지 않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고 의견을 전달할 권리가 있습니다. 형사사법 절차에서 참사 피해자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정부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형사사법 절차 내에서 참사 피해자를 위한 별도의 장치가 있냐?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우리 형사소송법상으로 피해자의 정보 접근권이나 예를 들면 기록 열람권 또는 뭐 법정에서의 진술권 또는 피해자 구제는 피해자 구제에 관한 법, 구호에 관한 법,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 형사사법 절차가 제가 형사사법의 피고인 아닙니까 지금? 재판이 막 5개에다가 뭐 사건 수로는 11개인가 걸려 있어요. 그전에도 수없이 많이 재판 받아봤죠. 피해자 보호도 중요한데 그에 대해서 피의자 또는 피고인 보호도 매우 중요합니다. 참사 피해자에 대한 특별한 피해자 보호제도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개별 법에 어떤 규정들이 있는지는 뭐 조금씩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제 세부 내용 제가 잘 모르겠고요. 형사사법 피해자 보호도 사실은 좀 더 강화할 필요가 있죠. 이것도 일종의 사회적 재난에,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재난에 해당될 수가 있죠. 우리가 갑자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엄청 피해를 보면 피해를 일부 복구해 주잖아요. 우리 모두가 당할 수 있는 일이니까. 형사사건 피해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치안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그게 좀 충분하지 못해서 모두가 비용은 냈는데 특정인은 그 보호망에서 벗어나 가지고 피해를 입죠. 그래서 피해자의 뭐 보상금, 뭐 그 일부 있기도 한데 하여튼 뭐 보상금이든 진술권이든 아니면 진실의 접근권이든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될 필요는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피해자 가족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느냐, 참사 피해자. 제가 이거 누구 흉보는 것 같아서 별로 얘기하기 좀 그런데, 대형 참사가 발생하는 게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그게 소위 보수정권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내가 뭐 그쪽 정권을 비난하려고 하는 팩트 왜곡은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약간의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산재사고 때문에 계속 얘기를 하는데, 뭐 일부에서 그런 얘기하죠. 아, 뭐 대통령이 뭐 산재사고 가지고 맨날 한 번도 아니고 한두 번도 아니고 몇 번째야 저거 뭐 이렇게 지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산업재해 사고를 자세히 제가 매일 모든 사망사고는 다 보고받고 있는데, 그 사고 조금만 신경 썼으면 안 죽었을 사고가 너무 많아요. 특히 추락사고. 뭐 떨어졌다는데 제가 유심히 보죠. 들여다보면 안전대를 설치했나? 아니 통째로 무너졌나? 혼자 떨어졌나? 혼자 떨어진 건 명백한 사용자 과실이죠. 그 높은 데서는 반드시 이렇게 끈으로 묶으라고 돼 있거든요. 이렇게 단단한 고정물에 반드시 몸 신체를 결박하라고 돼 있어요. 끈으로. 떨어지면 죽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거 안 한 거예요. 안 하면 위험하잖아요. 당연히 예측할 수 있죠. 맨날 떨어져 죽는데 안 하고 또 일하다 또 떨어져요. 그리고 또 죽어요. 근데 만약에 공직자 사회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공직사회에서는 확 줄어듭니다. 신경을 바짝 써요. 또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근데 사용자들은 신경을 별로 아직 안 쓰는 거죠. 왜냐하면 뭐 그래도 별로 피해가 없거든요. 뭐 징계를 당하는 것도 아니고 감옥 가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뭐 그 고용된 사람이 감옥 가고 갔다 와도 잠깐 있다 나오고 재산적 피해도 없고 다 보험 들어 있으니까 그 위자료 뭐 조금 주면 되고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대규모 참사가 벌어지는 이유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만 신경 썼으면 안 나는 일들이에요. 대체로 보면. 그건 공무원들이 긴장하고 있으면 많이 피할 수 있죠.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요. 저도 끊임없이 노심초사하죠. 혹시나 어디에서. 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더 지켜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참사 피해자들 특히 뭐 이태원 사고, 가장 최근에 있던 이태원 사고는 정말 황당무계하게 이를 데 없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 교통경찰이 통제만 있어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 맨날 해왔던 거잖아요, 매년. 근데 그 해만 안 했어요. 왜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참 억울하겠다 그 생각이 들죠. 특히 젊은 사람들이 사망하면 자식은 죽어서 가슴에 묻는다고 하잖아요. 부모 가슴에 묻는 거예요. 그 쥐어 뜯다가 일찍 죽죠, 부모들도. 그 제대로 살겠어요? 그게 국가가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책무죠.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일. 그것도 엄청난 돈을 쓰지 않습니까? 치안, 국방. 이거 똑바로 해야죠. 그래서 그분들 보면 미안하죠. 그냥 미안하더라. 앞으로 이런 거 절대로 안 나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합니다.